오늘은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정말 자주 먹고 있는 닭가슴살 요리 3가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다이어트 할 때마다 닭가슴살을 거의 매일 먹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더 맛있게 먹으려고 정말 이것저것 다양하게 시도해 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 제일 간단하면서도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알려드릴 건데 특별히 오늘은 직접 먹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는 구운 채소 치아바타 샌드위치입니다. 왜냐면 제가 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도 웬만하면 꼭 빵을 먹어요. 그래야 나중에 폭식이 안 터지거든요. 대신 다이어트 할 때는 주로 샌드위치를 저녁에 자주 만들어 먹는데 어떻게 먹냐? 일단 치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주로 마켓컬리에서 노아베이커리 치아바타를 주문해 먹어요. 그리고 맛이 3가지가 있는데 진짜 셋 다 대존맛탱이고 칼로리도 막 그렇게 높지 않아서 번갈아 가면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요즘 제가 완전 빠져가지고 50개 넘게 먹고 있는 언니닭의 한입쏙닭 라구 맛을 먹는데 얘가 무슨 맛이냐면 그 소고기 다짐육이 들어가 있는 그 육향 나는 볼로네제 파스타 있죠? 소스에서 딱 그 맛이 나서 진짜 맛있습니다. 그래서 샌드위치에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만드는 방법은 너무 간단합니다. 일단 치아바타를 반으로 가르고 에어프라이어에 4분 정도 돌려줍니다. 그리고 애호박이랑 가지를 잘 슬라이스해서 기름 없이 후라이팬에 아주 살짝 구워줘요. 그리고 미리 하루 전날 냉장고에 해동해둔 한입쏙닭 라구 맛을 넣어서 볶아줍니다. 그 다음 다 구워진 치아바타에 이 채소와 닭가슴살을 예쁘게 올려주면 끝이에요. 완전 간단하죠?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애호박부터 먹어볼게요. 자, 이렇게 닭가슴살이랑 호박 하나씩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만들었지만 진짜 맛있어. 이게 치아바타가 정말 구웠잖아요. 갓 구워가지고 정말 겉바속촉? 그리고 이 라구 맛이랑 애호박이랑 너무 잘 어우러지거든요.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진짜 배가 고파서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가지 맛도 한번 마저 먹어볼게요. 와, 가지 맛이 더 맛있어. 와, 정말 소스가 기가 막혀요. 아니, 이게 프랜차이즈 전문 제품 개발팀에서 소스를 개발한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누가 먹어도 다 맛있다고 하는 딱 그 맛이 나요. 그리고 가지랑 호박이 구우면 단맛이 강해지고 이 라구 소스랑 같이 볶으면 훨씬 더 잘 어우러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데 소스까지 다 합쳐서 104칼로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 샌드위치 칼로리가 360 정도밖에 안 됩니다. 무엇보다 한입쏙닭 제품들이 전부 국내산 닭가슴살이에요. 그리고 저는 이 샌드위치를 따뜻한 차 한 잔이랑 보통 같이 먹는데 그건 저녁 식사로 정말 최고예요. 왜냐면 탄수에 단백질에 식이섬유까지 고루 먹으니까 속이 진짜 든든하고 음식이랑 음료가 다 따뜻하니까 몸이 뜨뜻해져서 잠이 진짜 잘 오거든요. 그래서 요즘 제 최애 다이어트 저녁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는 날씬하게 살고 싶다면 하루 중 가장 쓸데없는 끼니가 점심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막상 점심을 아예 안 먹으면 저녁에 너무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점심을 굉장히 라이트하게 먹는 편인데 요즘 가장 즐겨 먹는 건 스테비아 토마토 닭가슴살 샐러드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스테비아 토마토가 무슨 설탕을 뿌려놓은 것처럼 엄청 달거든요. 그래서 저 이거 처음에 먹어봤을 때 너무 맛있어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 심지어 칼로리도 낮거든요. 그리고 닭가슴살은 한입쏙닭 중에서 제 최애 맛인 알리오 올리오 맛을 먹습니다. 얘 정말 대박이에요. 소스가 올리브오일의 그 고소한 풍미랑 마늘의 알싸한 매운맛이 너무 잘 어우러져서 진짜 맛있어요. 어느 정도냐면 그냥 저 평소에 오일 파스타 집에서 자주 해먹거든요. 그때 베이컨 대신 얘를 자주 넣어 먹어요. 그 정도로 진짜 맛있습니다. 그러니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죠? 그래서 바로 또 보여드릴게요.
저는 쓴맛을 굉장히 싫어해서 쓴맛이 거의 나지 않는 이자트릭스 같은 유러피안 잎채소들 있죠. 얘네들 가지고 주로 샐러드를 만들어 먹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스테비아 토마토 7개를 반으로 잘라서 토핑으로 올려줘요. 마지막으로 전날 미리 해동해둔 한입쏙닭 알리오 올리오 맛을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데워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드레싱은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한입쏙닭 제품들이 소스가 좀 듬뿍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 남는 양념을 드레싱 삼아 뿌려가지고 먹으면 충분히 샐러드에 간이 돼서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스까지 다 먹어도 118칼로리밖에 안 돼서 이 샐러드 칼로리가 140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아침이나 점심으로 간단하게 먹기 정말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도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스테비아 토마토랑 닭가슴살 한 개에 유러피안 상추들을 이렇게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와. 일단 토마토가 정말 상큼 달달하고 진짜 맛있고요. 그리고 이 소스가 진짜 대박인 게 드레싱이 진짜 필요가 없을 정도로 간이 딱 맞고요. 이 채소랑 토마토랑 궁합이 너무 좋거든요. 제가 진짜 파스타 만들어 먹을 때도 자주 쓸 만큼 정말 가장 좋아하는 맛인데 와, 진짜 이렇게 먹으면 정말 웬만한 시판 샐러드보다 훨씬 맛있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 요즘 샐러드 먹는 일이 있으면 웬만하면 이렇게 먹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이거 진짜 사람들이 다 알아야 돼. 너무 맛있어. 닭가슴살 이렇게 맛있게 만들지? 너무 맛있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음식은 마라샹궈 양배추 다시마 쌈밥입니다. 이 음식은 요즘 급하게 살을 빼야 할 때 주로 먹는 저녁 메뉴인데 그 이유가 화장실을 엄청 잘 가게 해주거든요. 그리고 닭가슴살은 한입 쏙닥에 마라샹궈 맛을 먹는데 이게 진짜 그 마라탕에서 나는 얼얼한 맛이 제대로 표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양배추랑 다시마의 그 심심한 맛을 딱 잡아줘서 쌈장 생각이 진짜 하나도 안 나고 정말 맛있게 쌈밥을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바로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 밥 같은 경우에는 곤약밥이나 햇반에서 파는 3분의 2 공기짜리 현미밥을 보통 먹습니다. 그래서 밥을 데우는 동안 미리 쪄둔 양배추랑 미리 손질해 놓은 다시마를 조금씩 덜어줄게요. 맛있게 양배추 찌는 방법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역시 전날 미리 해동해둔 한입쏙닭 마라샹궈 맛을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데워서 마저 담아줄게요. 그럼 끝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그럼 또 바로 먹어볼게요. 우선 이렇게 양배추 위에 다시마를 하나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 현미밥을 조금 담아서 마지막으로 이 마라샹궈 맛 닭가슴살 하나를 올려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쌈을 싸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하나가 다 맛있어. 다 너무 잘 만들었어. 이거 진짜 대박이야. 닭가슴살이 혁명이야 진짜. 와, 정말 이 얼얼한 마라소스 맛이 저는 너무 좋아요. 중독성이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그리고 닭가슴살들이 모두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 나와서 진짜 먹기가 너무 편합니다. 게다가 닭가슴살이 전부 다 저온 숙성을 한 후에 스팀 오븐에 조리했거든요. 그래서 닭가슴살이란 게 정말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 마라샹궈 맛도 소스까지 다 합치면 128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밥까지 다 먹어도 350칼로리밖에 안 됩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먹으면 식이섬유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고 단백질도 무려 19g이나 들어있어서 포만감이 엄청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진짜 다이어트 저녁 식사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입쏙닭 제품들을 활용해서 제가 요즘 가장 즐겨 먹는 세 가지 닭가슴살 요리를 보여드렸는데요. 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여태까지 총 50팩 넘게 먹었거든요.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도 다 먹어보긴 했는데 진짜 다 하나같이 이렇게 맛있는 닭가슴살은 처음이라면서 도대체 이거 어디서 살 수 있냐고 엄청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저 진짜 앞으로도 제 돈 주고 직접 계속 사 먹을 거예요. 진짜로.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프로모션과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